네, 안녕하세요. 편관장TV의 편관장입니다. 자, 오늘은 프로방스의 모델 촬영차 우리 김남훈 작가님과 사진 촬영을 하러 나왔습니다. 여기 김남훈 작가님을 소개합니다. 박수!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떤 일을 하러 나온 거죠, 저희가?
청도 프로방스 홍보 촬영 사진 찍으러 왔습니다.
오늘 그러면 저희는 뭐 하면 되나요?
여기 홍보 촬영차 이제 가족 사진을 찍으러 왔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노는 모습을 찍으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프로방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홍보할 수 있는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도 프로방스는 약 <clears throat> 청도에 위치해서 대구에서 가장 큰 놀이동산은 아니지만은
네, 자, 아무튼 오늘 촬영 재밌고 즐겁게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서야 삼촌 보고 인사 한번 해볼까? 서아야 안녕.
자, 여기 뭐 있나, 여기 뭐 읽고 있나 봐봐, 서아야.
하나 어디 볼까? 동그라미 어디 있어?
동그라미 어디 있어? 카메라에 동그라미 어디 있어요?
네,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어디 있나?
자, 만세 해봐.
여기.
올라와봐.
아, 이렇게 있어봐.
예쁘다.
오케이. 자,
아니라 해놓고.
서하야, 촬영하는 거 힘들지 않아?
재밌어?
촬영하는 거 재밌어? 뭐가 제일 재밌어? 놀이터가 제일 재밌었어? 진짜 모델 같아. 지금 딱 서 있는 데가 약간 여신 포스가 나는 그런 딱 포토존이야. 어? 여기서 약간 햇빛을 약간 요렇게 들고 있는 느낌 알지? 서하야, 일로 와. 편사, 뒤로 와. 햇빛을 딱 이렇게 드는 느낌. 서하야, 서하야, 아빠 한 입만 좀 줘볼래?
응.
한 입만 줘봐. 아빠 진짜 너무 목이 말라서 그래. 어? 아빠 한 입만 줘봐. 아빠 진짜 조금만 먹을게. 한 입만. 아이고 착해.
안 돼.
맛있다.
아빠, 다 먹으면 배 타요.
왜? 진짜 배탈 나? 아빠 위해서 못 먹게 하는 거야? 거짓말.
안 된대. 안 돼.
알았어. 서하 먹어 그러면.
보여주세요. 네, 드디어 청도 프로방스 사진 촬영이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한 3시간 정도 촬영한 것 같은데요. 청도 프로방스 한번 돌아보니까 지금 낮 시간인데 저녁에 한번 더 오면 더 예쁠 것 같습니다. 오늘 촬영한다고 수고한 우리 심신의 모델님 수고하셨습니다. 현사 모델님 수고하셨어요. 네, 오늘 가장 많이 수고하신 우리 김남훈 작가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우리 청도 프로방스 많이 많이 찾아주세요. 안녕.